여기는 조천읍 신촌리 제주시 바로 옆에 있는 그 리 지역이고요. 바닷가에서 가깝습니다. 여기 뭐 걸어서 그냥 산책 매일 다녀도 되는 이런 정도의 그 바다와 가까운 위치에 있고, 일주도로에서도 그냥 걸어서 한 3분이면 걸어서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여기가 지대가 일주도로보다 조금 높기 때문에 전원주택지로 해서 사용하기, 그러니까 뭐 바다 조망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조금씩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위치에 있는 토지를 이렇게 보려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일주도로에서 이렇게 올라온 곳이고 한 100m 정도 올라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저 뒤에 있는 그 바다들이 건물 사이사이로 해서 조금씩 보이는데 화면에는 잘 안 나올 것 같고요. 지금 보이는 이 토지, 지금 여기 바로 있는 앞에 있는 토지가 아니고 그 옆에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 이 앞쪽에 있는 조그마한 창고 같은 게 있는데 건축물 대장상에는 없는 것이고요. 요거까지 포함입니다. 자, 이렇게 이 도로변에 이렇게 접해 있는, 보시면 지금 여기 바로 옆집에 있는 여기까지 경계가 지금 이 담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저기까지 이렇게 지금 이게 건축물 대장상에 없는 거기 때문에 지금 안에는 비어 있고 이렇게 창고처럼 이렇게 쓰여 있던 건데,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그냥 여기까지 포함입니다. 오른쪽 땅은 아니고 이 돌담을 경계로 해서 여기서 지금 창고 포함 지금 여기까지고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지금 이게 풀이 많아서 저 뒤쪽으로 해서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까지가 거의 경계인 것 같은데 저기서 보시면 바다는 저쪽에 보이고요. 여기서 바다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냥 걸어서 바닷가 산책 가능한 그런 거리고요. 한 직선거리로 한 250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바다까지 거리가. 여기고요. 지금 이 토지입니다. 지금 요 아까 금방 봤던 그 창고 이거 포함되고 여기가 경계가 되니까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자연녹지 지역의 취락지구고요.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면적은 182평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뭐 기반시설 같은 건 당연히 다 들어와 있죠. 건축에는 문제가 전혀 없을 것 같으니까 편안하게 그냥 위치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